안녕하세요, 토백입니다. 예, 오늘 또 산행 중입니다. 어, 오늘은 도라지 좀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. 어, 마음속에서 그 끌리는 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왔는데, 예, 보입니다. 자, 멋지죠? 이렇게 도라지 싹대가 이 바위 사이에 이렇게 끼어 있는 도라지들입니다. 이건 작년 묵은 때 같습니다. 와, 멋집니다. <laughs> 자, 이런 맛입니다. 근데 지금 저 아래도 음, 제법 큰 것들이 있는데 조금 위험해서, 예. 잠깐만. 저, 지금 절벽에 저기 저 싹대 이렇게 바위 밑에 보이죠? 예, 저기도 보-, 저기는 싹대가 좀 꽤 많은데, 예, 저기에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절묘한 데에 들어 있습니다. 예, 오늘 또 멋지게 출발입니다. 어, 또 이렇게 주위를 보고 있는데, 아, 이번에도 바위 위에 이렇게 홈탱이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와, 멋집니다. 싹대가 제법 큽니다. 예, 이런 모습으로, 예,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와, 멋집니다. 지금 이 주변에가 좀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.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. 어, 또 이렇게 주위를 보고 있는데, 아, 여기 자리는 이 싹대가 지금 많이 있는데 싹대가 지금 빠졌습니다. 어디에 있다는 얘긴데, 와, 싹대는 엄청 크지요? 예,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또 아, 여 위에도 이렇게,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이십니까? 이게 이겁니다. 이거. 어, 여기도 있고, 아우, 여기도 엄청 큽니다. 싹대가. 잠깐만요. 자, 이렇게 쭉 보고 있는데, 와, 이것도 싹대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예. 여, 지금 여 어디에 지금 있다는 얘긴데요. 야, 참. 지금 싹대가 여긴 지금 벌써 날렸습니다. 절벽이라, 음, 빠졌습니다. 와, 멋집니다. <laughs> 예, 이런 맛입니다. 그래도 이, 이런 도라지를 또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토백입니다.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. 어, 또 이렇게 주위를 보고 있는데, 아, 이번에는 이 하수오 넝쿨이, 이 백수오 넝쿨이 이렇게 멋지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건 지금 세 뿌리 정도 되는데요. 아, 이렇게, 예, 이렇게 좀 보이시죠? 예, 이렇게, 예, 이렇게 보입니다. 야, 흙이 아주 좋죠? 예. 자, 이런 모습으로, 어, 흙살이 좋아가지고, 예, 여기도 이렇게, 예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새 뿌리가 이렇게 보입니다. 와, <laughs> 반갑습니다. 어, 생각지도 않은 이렇게 하수오가 이렇게 반겨집니다. 예, 오늘 또 이렇게 지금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 어, 여기도 하나 있는데, 예, 넝쿨이 좀 빠졌네요. 어, 이게 이 하수오가 이렇게 또 절벽 그 홈탱이 그 사이사이에 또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. 예, 어, 좀 밑으로 한번 봐보고 조금 크면은 모시고 아니면은 그냥 놔두겠습니다. 예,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. 어, 또 이렇게 주위를 보고 있는데, 어, 이 절벽에 어, 절묘하게 매달려 있습니다. 지금 저 안에 딱대가 좀 많이 빠져 있는데, 예, 여기 지금 눈을 보면은, 음, 딱대가 좀 많은 한 대여섯 개 그런 도라지입니다. 와, 반갑습니다. <laughs> 예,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. 어, 또 이렇게 주위를 보고 있는데, 어, 이렇게, 예, 도라지 딱대가 이렇게 보이죠? 예, 여기에, 여기에 지금 그 머리 부분이 상당히 좀 큽니다. 이 부분이 그 도라지가 있는 부분이지만, 예, 이건 보실 수가 없습니다. 예, 오늘 그 또 최선을 다 했고 열심히 봤습니다. 또 제, 도라지도 그 제법 많이 봤고, 음, 그런 날입니다. 예, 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